근데 옵션 자체가 별거 없는 거 아시죠? 생각보다 적게 없고 잃을 때 생각보다 많이 안 잃는데 이제 이번에 토스가 옵션을 역시나 한다 했으니까 하겠죠. 근데 더 웃긴 건 뭔, 뭐냐면 사람들이 막 토스 옵션 가지고 옵션 뭔가 있어 보이잖아. 옵션 하면은 아 뭔가 이제 저기요 월스트리트 내 트레이더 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이제 선물 옵션 하면은 막 손발이 벌벌 떨리는데 실제로는 지금 한국 사람들이 많이 하는 세 배 이티에프 있잖아요. 이거 뭐 티에스엘엘 뭐 이런 거, 티에스엘에스? 세 배, 뭐 그리고 속슬 이런 것들도 다 세 배 아닌가요? 사실 이런 거 잘 안 해가지고 이티에프는 잘 안 하고 로쇼는 이제 선물 옵션을 굉장히 어릴 적부터 대학생 때부터 마스터했는데 로쇼가 경제 천재잖아요. 근데 옵션은 그 지금 한국 사람들이 많이 하는 이 지금 뭐 세 배, 두 배 이티에프보다 훨씬 더 재미가 없기 때문에 한국에서 그렇게 크게 인기를 안 끌 겁니다. 해보면은 별, 해보면은 이게 수익률도 별로고 그리고 잃는 것도 적게 잃어요. 그러니까 리스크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생각하는 것처럼. 근데 이제 토스 이거 무슨 뭐 설명창에서는 엔비디아가 오 퍼센트 오르면 옵션 가격, 옵션 가격은 이백십사 퍼센트 오를 거예요 라고 하는데 이제 뭐 생각보다 그렇게 뭐 옵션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옵션도 어쨌든 파는 사람이 있어야 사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사고 파는 것들이 대부분인데 그런 것들은 굉장히 그게 적어요. 뭐냐면 생각보다 얻을 때 적게 얻습니다. 그리고 잃는 것도 그렇게 손해액이 크지 않아요. 손해액이 진짜 큰 거는 지금 이미 한국 사람들이 이미 하고 있는 뭐 콩고기, 양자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옵션을 하면은 이제 조금 머리를 많이 써야 되긴 하는데 뭐 토스의 이런 시도를 응원하고 한번 근데 한국 사람들도 이런 것에 좀 광범위하게 금융에 대한 지식이 올라갈 때는 됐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 이번에 돈 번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. 돈 잃으신 분들 많지만. 근데 가장 좋은 거는 늘 말씀드리잖아요. 일반인들의 장점은 이제 시간 빌 게이츠잖아요. 시간 빌 게이츠. 시간 부자이기 때문에 보통은 한 두 달 기준으로 투자를 잡으면은 대충 뭐 그냥 소소하게 잃지는 않는데 한국 사람들이 되게 이제 조급한 게 많고 또 기본적인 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두 달은커녕 막 일주일만 돼도 막 손 벌, 손 벌벌 떨리고 막 일주일은커녕 막 이틀만 돼도 막 어버버버 막 이러자, 이러니까 그런 건데 두 달 기준으로 투자한다라고 하면은 생각보다 뭐 잃을 일은 많이 없거든요. 근데 이제 사실은 보통은 사람들이 이제 투자로 해도 돈을 안, 생각보다 안 벌리니까 이제 사업으로 나오는 건데, 그러니까 기준이 있어요. 이게 기본적으로 옵션의 기본 원리는 그러니까 이제 주식을 사고 파는 권리라고 뭐 엄, 엄청 어렵게 생각하는데, 옵션을 쉽게 세-, 쉽게 설명하면은 그러니까 그냥 주식 안에 주식에 그냥 주식? 이거 뭐라, 뭐라 쉽게 설명하죠? 이게 뭐냐면 그냥, 어, 고급 그냥 뻥튀기한, 뻥튀기한 주식 조각이에요. 뻥튀기한 주식 조각. 뻥튀기한 주식 조각. 그러니까 몇 배의, 그러니까 돈 없는 사람이 큰 주식 살 수 있도록 원래 만들어 놓은 건데, 이제 미국에서 이거를 역사가 깊으니까 그냥 허용해준. 근데 뭐 다시 말하지만 생각보다 큰 의미는 없는, 그러니까 큰 주식을 사고서 내가 그 주식을 사고 팔 수 있게 만드는 어떠한 권리인데, 다시 말하지만 어차피 이런 돈 많이 사고 파는 옵션들은 그렇게 크게 잃고 얻는 옵션은 생각보다 시장에 많이 안 풀리기 때문에 생각보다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뭐 엄청나게 빅 쇼트 이런 것들은 일어나지 않습니다. 빅 쇼트 같은 것도 선물 포지셔닝을 말한 거였기 때문에 선물 퓨처스, 우리가 선물 옵션 할 때 이 선물의 이 퓨처스, 퓨처스가 미래라는 뜻이잖아요. 선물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좀 도파민이고, 옵션은 다시 말하지만 그냥 돈 없는 사람이 큰 주식을 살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, 애초에 돈 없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옵션 시장에서도 돈 없는 사람들 위주로 해놓는 그 물건들이 이제 이렇게 토스 설명창이 말하는 것처럼 오 퍼센트 오르면은 옵션 가격 이백십사 퍼센트 오를 거예요. 이런 것들은 잘 안 팔아요. 그러니까 사고 싶어도 어차피 물량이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엔비디아가 오 퍼센트 오르면은 이 옵션은 뭐 칠 퍼센트 올라요. 이런 것들은 되게 많이 사고 팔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사고 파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보통은 사람들이 옵션을 하게 되면은 막상 깨달을 게 뭐냐면은, 아, 내가 지금 하는 게 훨씬 더 위험한 거구나. 내가 지금 리스크를 되게 많이 지고 있구나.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생각보다 이제 도박의 민족이에요.
그러니까 한국 사람들 평상시 삶의 태도 자체가 한탕주의가 되게 커요. 그러니까 무슨 뭐 주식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회사 생활이나 일반적인 생활에서도 이게 뭐 장점도 있고 단점이 있겠지만 굉장히 한탕주의가 크기 때문에 야, 아마 옵션을 이제 토스가 하게 돼서 많은 사람들이 광범위하게 알게 된다면 한국 이 사회 자체가 얼마나 기본적으로 사람들의 주장과는 다르게 아, 우리 대한민국이 진짜로 한탕의 민족이었구나, 배달의 민족이 아니라 한탕의 민족이었구나를 금방 깨닫게 될 겁니다. 아마 이런 벌써부터 지금 구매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, 근데 옵션은 어쨌든 간 시간이 주어지거든요. 타임 프레임이 강제적으로. 그러니까 오히려 옵션을 한 다음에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. 어, 이게 뭐야, 이거 장난하나? 어, 이거 지금 우리 뭐 한국인의 매운맛을 못 본 것 같은데 이거 뭐지? 이게 옵션이 맞나? 이게 뭐 이게, 이게 옵션이야? 옵션하면 오징어 게임 간다고 하던데 어, 이거밖에 안 돼? 이렇게 바로 생각할 거고. 근데 아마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한국 사람들 자체가 평상시에, 평상시에 이미 오징어 게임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고 있기 때문에 학창시절 때부터 거의 뭐, 뭐 찍기부터 배우잖아요. 사실 시험 문제 풀기 스킬부터 배우는 나라인 만큼 생각보다 옵션을 하고 난 이후에 아마 로쇼 말이 맞을 겁니다. 한번 직접 해보세요. 로쇼 말이 틀리나 맞나? 이게 뭐, 뭐야? 어, 이거 이게 맞나? 어, 뭐 잘못, 너 뭐, 뭐 지금 이, 이거밖에 안 벌어? 이거밖에 안 잃어? 뭐 이럴 거예요. 어, 벌더라도 생각보다 뭐 많이 안 벌게 되는. 왜냐면 한국 사람들은 기본이 더블인데 옵션은 커봤자 한 삼십 퍼센트? 삼십 퍼센트 누구 코에 붙여요. 오 일 동안 묵혀놓고 삼십 퍼센트 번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어, 오 일 동안 삼십 퍼센트요? 아, 뭐 장난치시나 로쇼님? 뭐 지금 뭐 옵션 그 우리가 말하는 거 맞아요? 옵션 지금 저기 어 오징어 게임에 그 진짜로 삼백만 달러 걸고서 가는 그런 거 생각했는데 오 일 동안 삼십 퍼센트면 조금 이제 좀 싱거운데요? 뭐 이러실 겁니다. 그러니까 <laughs> 일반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평상시에 중, 중증 도박 환자인지 이제 좀 알게 될 것이다. 다시 말하지만 옵션에서 보통은 이제 가장 많이 팔리는 게 오 일 동안 강제로 홀딩한 다음에 한 삼십 퍼센트 손해 혹은 이익, 이게 많이 사고 팔리는 거거든요. 근데 벌써부터 이 말 듣고서 어, 오 일이면 오 일에 삼십 퍼센트 얻고 잃고? 오, 장난하나? 난 하루에 내 원금 오십 퍼센트도 까먹는데? 이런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. 왜냐면 콩고기 같은 것도 이번에 뭐 하루 이틀 지나고 오십 퍼센트, 뭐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빠지시는 분들도 많은데, 혹은 하루 만에 이제 두 배씩 뻥튀기 되시는 분들도 많고요. 왜냐면 두 배, 세 배 레버리지를 쓰면은 삼십 퍼센트 상승하면 육십 퍼센트 오르는 거니까. 그러니까 옵션이 오히려 한국 사람들의 이 약간 좀 매운맛을 좀 오히려 중화시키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그 미국 가서 타코 먹었을 때 매운맛 선택하면 어? 장난하나? 한국인의 매운맛 이게 맵다고? 이게 핫이라고? 장난해? 약간 이런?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평상시에 이제 불닭볶음면 먹고 있는데 저기 일본 사람들이 어 오이시 오이시 이러면서 그 무슨 저기 뭐 후추 계란말이에 후추 들어간 거 먹고 어 한국 계란말이 오이시, 실제로 일본 계란말이는 좀 달달하잖아요. 그러니까 오이시 오이시 뭐 이런 거랑 비슷한, 그러니까 일본 계란말이랑 한국 계란말이 정도 차이고, 실제로 이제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진또배기는 이제 선물인데 선물은 거의 한국에서 이제 안 들여오거나 대신에 이제 이걸로 이미 이 테슬라 티에스엘엘 그리고 속슬 속스 이게 훨씬 더 매운맛이에요. 이게, 이게 이미 불닭볶음면 먹고 있기 때문에 후추, 이 옵션 후추가루 먹으면은 간에 기별도 안 가는 겁니다. 다시 말하지만 눌러보시면은 대, 대다수의 구십구 퍼센트의 옵션이 보통 오 일 기준 뭐 삼십 퍼센트 먹고 삼십 퍼센트 잃는 게 대부분 그렇게 다 유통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거를 하면은 어? 건전한 투자 가능할지도 몰라요. 왜냐? 한국 사람들은 기본으로 하루에 따발 못 먹으면은 막 발작하는 민족인 걸 이제 아시게 될 겁니다. 이거는 근데 이제 그냥 설명 예시고 이런 거는 팔지도 않아요. 옵션 판매자가 있어야 구매를 하죠. 이런 거는 팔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걱정은 할, 오, 엔비디아 오 퍼센트 오르면은 옵션 이백십사 퍼센트 오르는 옵션을 팔면 어떡하지? 팔질 않습니다.